한국 교회에서 많이 부른 찬양 중에 부흥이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이 땅의 황무함을 보소서라고 시작하는 이 찬양을 저도 참 많이 불렀어요. 주님이 이 땅에 부흥을 주시기를 소망하며 전국을 돌아다니며 찬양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이 부흥이란 단어가 신구약 전체를 통하여서 딱 한 군데 등장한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하박국 삼 장 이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아멘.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하박국의 기도에 부흥이라는 단어가 유일하게 등장합니다. 부흥이란 무엇일까요? 국어사전에 보면 쇠퇴하였던 것이 다시 일어남 또는 그렇게 되게 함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아, 부흥을 영어로는 리바이벌이라고 말하죠. 다시 흥하고 다시 일어나는 것이 부흥이에요. 무언가가 다시 흥하고 다시 일어나려면, 다시 살아나려면 이전에 무언가가 흥한 것이 있었다는 거예요. 살아있었던 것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쇠약해져요. 시들어져요. 거의 꺼지기 직전인 것을 다시 일깨우는 것, 다시 살리는 것, 그것이 부흥입니다. 즉 부흥이란 죽은 것이나 다름없는 것 다시 살리는 것이죠. 무너진 기초를 다시 세우는 것입니다. 황폐한 땅을 다시 회복시키는 것, 그것이 부흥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이, 우리를 포함해서 저를 포함해서 많은 사람이 부흥을 교인 수로 생각합니다. 교회가 부흥했다라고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어떤 장면입니까? 교인 수가 늘어난 거예요. 부흥은 교인 수가 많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참된 부흥은 숫자가 늘어나는 것을 의미하지 않아요. 부흥은 죽었던 것이 다시 살아나는 것, 무너진 것이 다시 새롭게 세워지는 것이 부흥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부흥과 세상에 말하는 부흥은 차이가 있어요. 달라요. 이 둘의 가장 큰 차이점은 뭐냐면 부흥의 주체입니다. 하박국 선지자의 기도에서 부흥의 주체가 누굽니까? 여호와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성경의 부흥은 주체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그러나 세상의 부흥은 주체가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기도했던 것처럼 여호와께서, 주님께서 쇠퇴한 주님의 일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것, 그것이 바로 부흥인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창세기 삼십오 장의 야곱 집안의 신앙 부흥은 성경에 기록된 최초의 부흥입니다. 하나님께서 야곱 집안의 죽은 것과 같은 그들의 믿음을 다시 깨우셨어요. 여호와의 신앙이 퇴색하고 집안 구석구석에 곳곳에 놓여있던 우상들을 파하고 야곱의 영적 권위가 자식들에게조차 철저히 무너진 그때 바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그의 죽은 믿음을 깨우고 가정의 무너진 기초를 다시 세우셨습니다. 이처럼 부흥은 야곱과 그의 자녀들에게, 자녀, 자녀, 그의 자녀들이 하나님으로부터 가장 멀리 떨어져 있었을 때, 하나님을 생각조차 하지 않았을 때 시작됩니다. 내가 하나님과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나타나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타나셔야지 내 참모습이 드러납니다. 내가 얼마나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았는지, 하나님을 떠난 죄인이라는 그 사실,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실 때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과 함께 예수님의 십자가가 나를 위한 십자가라는 사실 역시 믿어지게 되는 거죠. 이처럼 참된 부흥은 우리를 십자가로, 예수님의 십자가로 인도합니다. 오늘날 교회의 부흥은 번영, 성공이 아닌 섬김으로 나타나야 해요. 예수님이 자기 목숨을 십자가에 내어준 것처럼 주님을 믿는 사람들이 세상에서 높아지고 으뜸이 되기보다는 섬기는 삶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참된 부흥입니다. 부흥의 바른 의미를 안다면 숫자의 유혹을 물리칠 수 있어요. 지금 앉아있는 숫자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얼마나 모여있는 것이 모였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단 한 사람이라도 삶의 우선순위가 변하고 남들보다 높아지려는 삶이 도리어 타인을 섬기는 삶으로 변화된다면 그것이 바로 부흥의 증거입니다. 사람이 많이 모였다고 부흥이 아니라 그들 안에 거룩한 변화가 일어나야 합니다. 이방 신상들을 제거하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며 의복을 바꾸어 입는 실질적인 거룩한 변화들이 부흥의 증거가 됩니다. 그리고 부흥은 비상시에 나타난 하나님의 특별한 간섭하심이기 때문에 끝이 있어요.
하나님이 야곱을 떠나 올라가심으로 부흥이 끝이 납니다. 부흥이 끝나면 이 부흥을 경험했던 사람들, 그들이 어떤 삶을 살 것 같아요? 하나님을 경험했어요. 하나님의 나타나심을, 그 임재 가운데 나를 드렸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어떤 삶을 사냐면 부흥 이전과 완전히 다른 삶을 살아가는 사람도 있지만, 반대로 부흥을 경험했지만 잠깐 반짝이다가 또다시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야곱은 부흥을 경험하고 부흥 이후의 삶을, 자신의 삶을 헌신하여 드렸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던 그곳에 기둥을 세워서 부흥을 기념하고 그 기둥 위에 전제물을 부어드림으로 자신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러나 야곱과 달리 부흥 이전의 삶으로 돌아간 사람도 있습니다. 바로 야곱의 장자인 르우벤입니다. 이 르우벤의 사건을 살펴보기 전에 그 배경이 되는 라헬의 죽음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십육 절에서 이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네, 시작. 그들이 베델에서 길을 떠나 에브랏에 이르기까지 얼마간 거리를 둔 곳에서 라헬이 해산하게 되어 심히 고생하여 그가 난산할 즈음에 산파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지금 네가 또 득남하리라 하매 그가 죽게 되어 그의 혼이 떠나게 할 때에 아들의 이름을 베노니라 불렀으나 그의 아버지는 그를 베냐민이라 불렀더라. 라헬이 죽음에 에브랏 곧 베들레헴 길에 장사되었고 야곱이 라헬의 묘에 비를 세웠더니 지금까지 라헬의 묘비라 일컫더라. 아멘. 이 라헬의 인생을 한번 정리해 봅시다. 라헬은 뛰어난 미모로 야곱의 사랑을 독차지했어요. 그러나 결혼식 날 남편을 언니에게 빼앗깁니다. 이후 라헬은 언니 레아와 아들 낳기 경쟁을 하게 되죠. 이 경쟁에서 언니가 계속 승리합니다. 이에 라헬은 남편을 원망하고 자기 몸종 빌하를 야곱에게 주어 대신 아들을 낳게 하죠. 언니 레아도 동생에게 질세라 자기 몸종 실바를 야곱에게 줍니다. 이렇게 언니와 치열하게 경쟁하던 어느 날 드디어 라헬도 결혼 칠 년 만에 아들을 낳습니다. 그 아들이 누구예요? 요셉입니다. 요셉의 이름의 뜻 기억하십니까? 더함이라는 뜻이에요. 여호와께서 나에게 아들을 주셨는데 다른 아들을, 또 다른 씨를 더하기를 원한다라는 그 라헬의 간절한 마음을 담아 소망을 담은 이름이 요셉인 거죠.
그 라헬의 소망이 요셉이 태어난 지 십육 년이나 지나 싹이 틉니다. 라헬이 둘째를 임신하게 된 거예요. 그런데 라헬은 그렇게도 소원했던 둘째 아들을 얻음과 동시에 그만 난산 끝에 생을 마감하고 말았습니다. 이 라헬의 인생을 돌아보면 참 가엾고 불쌍한 여인이에요. 남편의 사랑은 독차지했지만 그로 말미암아 언니와 두 여종에게 늘 시기의 대상이 되었으며 자신은 또한 자식에 대한 콤플렉스 속에 살다가 드디어 꿈을 그리던 둘째 아들을 얻는 동시에 세상을 떠난 가련한 여인이 라헬입니다. 더군다나 라헬은 이동 중에 죽게 돼요. 여행 중에 죽게 되다 보니까 가족묘에 묻히지 못하고 에브랏 길에서 장사되고 말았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그 가족묘, 그 헤브론에 있는 막벨라 굴에는 아브라함과 사라, 그리고 이삭과 리브가, 야곱과 레아가 함께 장사됩니다. 평생의 경쟁자였던 언니가 야곱하고 함께 묻히고 라헬만 다른 곳에 묻히고 말았습니다. 라헬이 죽어 장사된, 장사된 곳이 에브랏이에요. 에브랏은 베들레헴의 옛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야곱이 세겜을 떠나 베델로 올라가고 베델을 떠나 아, 그 에브랏 길로 갔었는데 최종 목적지가 어디냐면 이십칠 절에 보면 아버지가 있는 기럇 아르바 마므레입니다. 기럇 아르바는 헤브론의 옛 이름이죠. 한번 아, 경로를 한번 쭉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 세겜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베델로 올라가죠. 베델에서 여기 베들레헴, 에브랏 쪽으로 가고 최종 목적지는 헤브론이었어요. 이렇게 평면 지도로 보면 이 야곱이 이동하는 길이 험한지 평지인지 잘 몰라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입체 도형으로 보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이 지중해, 지중해가 있고 지중해 근처는 다 평야예요. 블레셋 평야, 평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위쪽은 어디냐면 산지입니다. 여기 보면 세겜 있죠. 세겜, 사마리아 산지가 쭉 이어지고 이렇게 보면 베들레헴, 에브라스라고 되어 있고 유다 산지가 이어져서 저기 헤브론까지 쭉 이게 산지로 되어 있던 거예요. 그러니까 산 등성이를 타고 이동해야 됩니다. 중앙 산맥 지역을 통해 이동하는 건 성인 남성도 쉽지 않은 일이었어요. 그런데 라헬은 출산이 얼마 남지 않은 산모의 몸으로 이 산지를 이동하게 됩니다.
당연히 무리가 가죠. 노산이에요. 나이도 많았어요. 초산한 지 십육 년이 지났습니다. 결국 라헬은 그렇게 소원했던 둘째 아들을 제대로 안아보지도 못하고 죽게 되었죠. 라헬은 꺼져가는 생명을 붙들고 마지막으로 아들의 이름을 베노니라고 불렀습니다. 베노니는 슬픔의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어미 없이 태어나는 아들, 그토록 보길 원했지만 간절히 소망했던 그 아들이 태어났지만 함께할 수 없는 그 슬픔을 생각하며 라헬은 아들을 슬픔의 아들 베노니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라헬이 생명과 바꾼 그 아들을 베냐민, 즉 오른손의 아들이라고 고쳐 부릅니다. 유대인들은 전통적으로 오른손잡이에요. 그러니까 오른손이 왼손보다 더 강합니다. 오른손의 아들이라는 뜻은 강한 손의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비록 어머니 없이 태어나지만 강한 손의 아들이 되길 바라는 야곱의 마음. 어머니 손에서 자랄 수 없는 아들이지만 자신이 강한 손으로 그를 기르겠다라는 야곱의 결심이 베냐민이라는 이름 속에 담겨 있습니다. 라헬의 죽음 그리고 베냐민의 출생, 이것을 보면서 우리에게 인생이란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인생에는 늘 죽음과 삶이 공존합니다. 새 생명이 태어나는 기쁨과 또 한 생명이 사라지는 슬픔이 공존하는 것이 인생입니다. 오늘 기뻤다가도 내일 슬픔에 빠지는 것이 인생이고, 내일 슬펐다가도 모레 기뻐하는 것이 인생입니다. 슬픔과 기쁨이 교체하고 삶과 죽음이 교체하는 그 인생, 모든 사람이 삶으로 시작해서 죽음으로 마치는 그 인생을 살아가죠. 그렇게 우리는 한 번뿐인 인생에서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있나? 무엇을 남길 것인가? 하나님께 기도하며 자신의 삶을 늘 점검해야 합니다. 비록 라헬의 인생은 생각지도 못한 죽음으로 끝이 나지만 마지막으로 베냐민을 남겼습니다. 베냐민이 태어남으로 야곱의 열두 아들이 채워지고 비로소 이스라엘 열두 공동체가 시작됩니다. 한 사람의 죽음을 통해 또 다른 생명이 태어나는 이 생명의 신비가 라헬의 죽음과 베냐민의 출생을 통해 이루어진 거죠. 죽음과 탄생을 통한 생명이 이어지는 것, 이 생명의 신비의 절정을 이룬 사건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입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음으로 많은 열매를 맺은 것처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얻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라헬은 자신에게 주어진 구속사의 사명을 모두 완수하고 죽음을 맞이한 것입니다. 세상 기준으로 보면 라헬은 가련한 여인이지만 하나님의 기준으로 보면 라헬은 하나님의 뜻을 모두 마치고 세상을 떠난 복된 여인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길고 짧음을 떠나 나에게 주어진 사명을 모두 마치고 하나님의 품에 안기는 것, 그것이 가장 복된 인생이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중요하게 눈여겨보고자 하는 사건이 지금부터 있습니다. 라헬의 죽음에 이어져서 일어난 르우벤의 아, 패륜 사건이에요. 이십일 절 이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네, 시작. 이스라엘이 다시 길을 떠나 에벨 망대를 지나 장막을 쳤더라. 이스라엘이 그 땅에 거주할 때에 르우벤이 가서 그 아버지의 첩 빌하와 동침하매 이스라엘이 이를 들었더라. 야곱의 아들은 열둘이라. 아멘. 야곱이 라헬을 장사한 후 다시 길을 떠나 이동하는 중에 한 곳에 장막을 치죠. 그때 장자 르우벤이 아버지의 첩 빌하와 동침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빌하는 라헬의 여종이었다가 아, 야곱의 아내가 첩이 된 여자죠. 어떻게 야곱 집안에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야곱의 가문이 이방 신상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의복을 바꾸어 입으며 회개한 지가 얼마 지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놀라운 부흥을 경험했어요. 부흥의 감각이, 이 감격이 사라지기도 전에 야곱 집안에 있을 수 없는 일이 또다시 일어났습니다. 부흥을 경험한 사람이 다시 옛생활로 돌아가고 오히려 더욱더 부흥 후에 하나님을 경험한 후에 더 악해질 수 있다라는 사실을 르우벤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왜 르우벤이 아버지의 첩인 빌하와 동침했을까요? 왜 이런 패륜 사건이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을까요? 제가 한번 세 가지 이유를 생각해 봤습니다. 첫 번째는 젊은 르우벤이 자신의 정욕을 절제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에서 야곱은 죽음을 앞두고 아들들을 불러서 후일에 일어날 일을 예언합니다. 그때 야곱은 장자 르우벤이 빌하와 동침한 사건을 언급하면서 물이 끓음 같았다라고 얘기를 해요.
물이 백 도가 되지 않으면 끓지 않습니다. 그때까지 잘 아무렇지도 않은 것 같아요. 그렇지만 백 도가 지나면 그걸 참지 못하고 끓어오르는 것처럼 물의 끓음같이 르우벤은 자기 감정을 절제하지 못하고 정욕에 사로잡혀서 충동적으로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던 것이에요. 르우벤이 절제하지 못하고 빌하와 동침했다는 해석이 가장 대중적인 해석입니다. 두 번째는 야곱이 평생 사랑한 여인, 그 라헬이 바로 전에 죽었기 때문이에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아버지가 죽은 라헬을 그리워하며 라헬의 빈자리를 라헬의 여종이었던 가장 가까웠던 빌하로 대신하는 것, 그것을 막기 위해 르우벤이 빌하와 동침했다라는 해석이에요. 르우벤은 친어머니 레아의 아픔을 누구보다도 가장 잘 알고 있는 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린 나이에 얻은 합환채를 어머니 레아에게 드리기까지 했어요. 아버지의 사랑을 받으라고. 이 합환채를 어머니에게 드린 것을 보면 어린 르우벤은 레아와 라헬의 경쟁을 잘 알고 있었으며 이 합환채가 최음제로 사용되는 사실도 알고 있었어요. 어렸을 때부터 성에 대해서 밝았으며 어머니에 대한 사랑이 깊었습니다. 그런데 평생 아버지의 사랑을 받지 못한 레아가 이제 라헬이 없어졌기 때문에 사랑받을 줄 알았는데 라헬이도 아닌 라헬의 여종 빌하에게 밀릴 위기에 처한 거예요. 그래서 르우벤은 화를 참지 못하고 아, 빌하와 미리 동침했다라는 것이 두 번째 아, 가능성입니다. 세 번째는 르우벤이 아버지 야곱으로부터 가장권, 족장권, 가문의 족장권을 빼앗으려 했다라는 해석이에요. 세겜 사건에서 볼 수 있듯이 원래 야곱은 이빨 빠진 호랑이 신세였어요. 야곱은 이름만 족장이지 가정의 대소사들을 다 아들들이 주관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다시 야곱에게 나타나셨어요. 강력한 하나님의 임재 때문에 그 주도권이 야곱에게 넘어갑니다. 야곱의 아들들은 말없이 야곱의 명령을 따라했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그러나 이제 하나님의 임재가 끝났어요. 하나님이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가문의 멸망 위기도 벗어났어요. 아버지에게 빼앗긴 그 주도권, 그것을 장자인 르우벤이 나서서 다시 찾아와야 했습니다. 마침 야곱은 라헬의 죽음과 베냐민의 출생으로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르우벤은 과감하게 장막을 치자 아버지의 첩 빌하와 동침하게 됩니다. 장막에서 아버지의 첩과 동침하는 이 르우벤의 패륜은 마치 사무엘하 십육 장의 압살롬의, 압살롬의 패륜을 연상시킵니다.
압살롬은 아버지 다윗의 왕위를 빼앗았어요. 그리고는 옥상에 장막을 치고 온 이스라엘 무리가 보는 눈앞에서 아버지의 후궁들과 동침합니다. 이를 통해 압살롬은 아버지 다윗의 왕권이 나에게 있다 라는 것을 온 이스라엘에게 보여줘요. 이와 비슷한 사건이 솔로몬 시대에도 일어납니다. 솔로몬이 다윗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을 때 이복형인 아도니야가 솔로몬의 어머니한테 가서 한 가지 소원을 청합니다. 그것은 늙은 다윗을 시중들었던 아비삭을 자기 아내로 달라는 거예요. 아도니야의 소원을 들은 밧세바는 아들에게, 솔로몬에게 이야기합니다. 아비삭을 아도니야에게 아내로 줘라. 이 말을 들은 솔로몬이 분노하죠. 왜냐하면 아도니야가 아버지의 후궁을 아내로 맞음으로 자신의 왕권에 도전하는 행위였기 때문에 그래요. 이에 솔로몬은 반란의 싹을 제거하기 위해 부하를 보내 아도니야를 쳐서 죽입니다. 아버지의 아내를 탐하는 것, 아버지의 권력을 빼앗고 아버지의 권력이 나의 것이다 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드러내는 상징과 같은 일이었습니다. 부흥 때, 부흥 때에는 하나님의 강력한 임재에 숨죽여 있던 르우벤이 하나님이 떠나시고 부흥이 끝나니까 바로 이빨을 드러냅니다. 초기에 아들의 반란을 진압하지 않으면 야곱은 또다시 권위가 무너지게 돼요. 그런데 야곱은 르우벤이 빌하와 동침했다는 소리를 들었지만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습니다. 마치 디나의 성폭행 사건을 들었을 때처럼 야곱은 어떤 반응도 하지 않고 침묵합니다. 이 야곱의 침묵은 야곱이 다시 부흥 이전에 야곱으로 돌아간 것처럼 보여요. 그러나 야곱의 침묵은 인간적인 분노보다 전능한 하나님에게 모든 판단을 맡기는 믿음의 행동입니다. 예전에 야곱이었다면 아들이고 뭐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아서 복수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깨닫던 야곱은 르우벤의 일을 하나님의 손에 맡겨드립니다. 그리고 침묵하고 인내합니다. 야곱은 임종 전까지 기다려요. 르우벤이 회개하기를 끝까지 기다립니다. 그래서 오랜 시간 기다리지만 르우벤은 끝까지 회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회개하지 않은 르우벤은 마지막에 저주를 받게 되죠. 임종을 앞둔 야곱은 비로소 르우벤에게 옛날 이야기를 말해요. 그때 네가 했던 일들을 말하고 이것이 잘못되었다라고 말하며 네가 장자지만 으뜸이 되지 못할 것이다 라고 저주하게 됩니다.
르우벤, 르우벤을 마지막에 야곱이 징계하고 그 생을 마감합니다. 결국 르우벤은 빌하와 동침 사건으로 장자권이 박탈당하고 이후 르우벤 지파에서는 사사도 선지자도 왕도 단 한 명도 지도자가 나오지 않게 됩니다. 르우벤의 범죄가 르우벤 한 사람에게만 영향을 미친 것이 아니라 그 후손들에게까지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왜 주님의 다시 오심이 더디기만 합니까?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인내하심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인내가, 그 하나님의 사랑이 끝나는 때가 있습니다. 야곱의 오랜 기다림이 끝나는 때 르우벤이 저주받았던 것처럼 하나님의 오랜 기다림이 끝나는 날 회개하지 않은 자들이 심판받게 됩니다. 그날까지 이 세상에는 알곡과 가라지가 함께 있는 것처럼 구원받은 사람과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 함께 살아갑니다. 부흥에 계속해서 하나님의 부흥을 사모하며 헌신하는 사람들과 부흥을 느꼈지만 한때 그것을 버리고 세상으로 가는 사람들이 같이 살아가고 있죠. 비록 이 땅에서 가라지가 더 잘 자는 것, 잘 자라는 것 같아도 가라지의 끝은 밖에 버려져 불에 탈 뿐이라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성경에서 족보는 새 시대가 시작되거나 어떤 인물의 뿌리를 밝힐 때 사용됩니다. 놀라운 점은 르우벤의 잘못을 먼저 언급한 다음에 이스라엘의 열두 아들의 족보를 기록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그 열두 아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풀이해보면 시기와 질투, 욕망과 탐욕의 이름들, 그리고 인간의 부정적인 모습들을 그대로 담고 있는 이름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결국 이스라엘이 선택받은 민족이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열두 아들이 삼십육 장에 기록된 에서의 후손들보다 더 뛰어나거나 이스라엘이 이방 민족들보다 더 거룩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선택한 것이 아닙니다. 신명기 칠 장 칠 절에 기록된 것처럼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소유가, 수요가 적기, 많기 때문이 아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부흥을 경험하셨습니까? 내 삶에 찾아오는 하나님의 부흥을 지금도 경험하고 계십니까?
부흥을, 부흥을 경험하신 분은 부흥 이후에 어떤 삶을 살고 계십니까? 계속해서 내 삶을 하나님께 헌신하며 하나님 나라의 부흥에 쓰임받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르우벤처럼 부흥과 상관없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욕망과 죄악의 삶을 살고 계십니까? 부흥보다 더 중요한 것이 부흥 이후의 삶입니다. 흠이 많고 부족한 이스라엘 아들들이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에요. 예수님의 열두 제자가 많은 단점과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열두 사도가 될 수 있었던 것도 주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흠이 많고 부족한 우리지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때문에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비록 하나님이 우리 삶을 어떻게 인도해 가실지 알지 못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열두 아들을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조상으로 세우신 것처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 나라의 기둥들로 세우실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나를 통해 이루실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며 부흥 이후에도 변치 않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